엄마 나가자, 엄마 나가자. 괜찮아, 엄마 안아줄게. 엄마가 여기 앉아 있어요.
우리 유주.
친구들 매일 찾아와 달걀을 낳아
선생님 옆에 있네. 넌 어디까지 가니?
여보 잠깐만 잠깐만. 유주야 곰새. 우와. 여기가 우리 유주 손이 없어서 못 열어요. 유주야.
이게 뭐지? 무슨 소리지?
자, 짝꿍 짝짝꿍.
아이고 좋아.
짝꿍 짝짝꿍.
생일 축하해 유주.
유주 생일 축하해. 자, 후.
아이고 잘한다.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주의
생일 축하합니다. 후.
차렷 하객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엔
나의 이름은 김유주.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나의 이름은 김유주.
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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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스.
<laughs> 반스 반스 안녕. 유주 안녕.
저기 봐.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엄마 저기 있네. 엄마 저기 있네.
플리즈 그만 찍을까?
가자.
안녕.
안녕. <laughs>
뚜루루뚜 뚜루루뚜.
덥지, 더웠지, 그래.
예. 네.
근데 내가
되게 안 날아간다.
날라가는 거 봐.
<laughs>
<laughs>
어제보다?
응. 이제 뭐야?
자.
아이고 벌써 울어? 왜? 유주.
하나 먹을 뻔했다.
응. 이거 저기 몽다리만 좀 치워줘.
어구 잘 먹는다. 몽다리.
아이고.
어이구. 어구 잘 먹어. 우리랑 똑같은 거예요. 이짜. 킁. 엄마.
유주 엄마 어딨어? 안녕.
엄마.
엄마.
킁. 이제 엄마 저기 있네. 땀이 범벅이 났네.
주주?
내가.
나도 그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유주. 응, 이거 봐봐. 유주야, 하나, 둘, 하나, 둘.
일로 와봐. 아이고, 잘했어.
우루루루루루루. 쭈쭈. 유주야, 우와, 뿡. 유주야, 뿡. 뿡. 이제 핸들 잡아봐. 뿅, 캉캉캉캉. 이제 반짝반짝. 반짝반짝. 아, 여보세요?